안녕하세요, 마인티비입니다. 스타크래프트와 함께 시작된 e스포츠는 오늘날 명실상부한 스포츠로 인정받으며 전 국민이 즐기는 대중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모든 스포츠가 그렇듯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기 위해선 필수적인 것이 바로 대회인데요. 어느덧 십 년이 넘는 역사를 갖게 된 e스포츠 역시 오늘날 발전할 수 있었던 까닭은 다양한 게임 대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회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프로게이머들의 컨트롤과 화끈한 경기에 열광을 하면서 꾸준한 관심을 가져온 것이죠. 그들만의 리그였던 게임 대회는 이제 글로벌 규모로 대회가 열리면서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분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e스포츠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게임 대회 중에서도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대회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번 마인 랭킹에선 가장 큰 게임 대회 탑 텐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마인티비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먼저 십 위로는 글로벌 스타크래프트 투 리그 지에스엘입니다. 지에스엘은 스타크래프트 원의 인기가 식어갈 때쯤 그 바톤을 이어받아 이천십 년 곰티비가 주관하여 오픈 시즌을 시작으로 열리게 된 대회인데요. e스포츠의 역사를 이끌었던 스타리그를 이어받은 만큼 개최 전부터 많은 기대를 받았던 대회입니다. 상금 역시 기존 리그보다 그 규모가 더욱 커짐에 따라 팬들은 과거 스타리그의 부흥을 꿈꾸게 되었죠. 하지만 성공가도를 달릴 것이라 예상했던 지에스엘은 시작부터 티비 중계 문제로부터 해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또한 롤이 대세로 자리매김하고 전작에 비해 대중화가 덜 됨에 따라 예전과 같은 명성은 따라오지를 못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런 침체기에도 불구하고 인터넷 누적 조회수 일억을 돌파하면서 꾸준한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지에스엘은 이천십육 년에도 아프리카티비가 주관하여 열리게 되는데요. 최근 공허의 유산 확장팩이 출시됨에 따라 앞으로도 많은 발전 가능성이 보이는 대회입니다.
구 위는 e스포츠의 역사를 함께한 오에스엘과 엠에스엘입니다. 과거 스타리그의 양대 산맥이었던 두 대회는 대회 진행 방식과 성격이 달랐기 때문에 각자만의 노선을 구축하며 e스포츠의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가 게임 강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역시 스타리그를 통해 구축된 인프라와 문화 때문인데요. 게임 관련 직업과 구단의 탄생, 각종 제도와 규칙이 등장하고 응원 문화와 게임 해설, 대회 스폰서 등 오늘날 당연시하다고 여기는 것들 모두 다가 이 스타리그를 거치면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고 많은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때는 리그 자체가 사라질 뻔한 위기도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e스포츠에 종사하는 관계자와 팬들이 모두 다 힘을 합쳐 이루어낸 업적이 바로 이 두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엠에스엘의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 엠비씨 게임 채널이 폐국되면서 마지막 리그가 진행 도중에 폐지가 되었고, 오에스엘은 이천십이 년 티빙 스타리그를 마지막으로 약 십사 년간의 스타리그 대장정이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 팔 위는 씨피엘로 full name은 사이버 애슬리트 프로페셔널 리그입니다. 북미를 기반으로 열리는 씨피엘은 세계 삼 대 게임 대회 중 하나로 손꼽힐 만큼 권위 있는 대회인데요. 퀘이크, 카운터 스트라이크, 월드 인 컨플릭트 등 에프피에스 게임 분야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이천 년대 우리나라가 스타크래프트에 열광했던 반면 세계적으로는 카운터 스트라이크와 워크래프트 쓰리가 대회의 주류로 떠올랐는데, 이 중에서도 특히 카스는 전 세계적으로 대회로서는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었죠. 이천오 년엔 우리나라 팀인 루나틱 하이가 카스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국내에도 많이 알려지게 됩니다. 씨피엘은 이천칠 년 단일 상금이 삼억에 이를 만큼 큰 규모의 월드투어 결승전을 성황리에 개최했으나 그 이후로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리그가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씨피엘 인비테이셔널의 부활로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 명맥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중입니다.
칠 위는 인텔 익스트림 마스터즈입니다. 아이이엠이라고도 부르는 이 대회는 일 년 시즌별로 세계 각지에서 돌아가며 개최가 되는데요. 지역별 예선전을 거쳐 연중 가장 큰 행사인 글로벌 챔피언십을 진행하게 됩니다. 대회 특성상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해마다 유료 관람객이 십만 명이 넘을 만큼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이엠은 국제대회이지만 한국인들의 수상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데요. 사실 대부분의 게임 대회가 한국인들이 수상하는 것이 절반 가까이가 됩니다. 대회 최다 우승자 타이틀 역시 한국 프로게이머 김준호 선수가 갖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이엠은 시즌삼 아시아 챔피언십이 이천팔 년에 우리나라 킨텍스에서 한번 개최가 됐었는데요. 다음 시즌도 우리나라에서 개최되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아쉽게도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육 위는 월드 사이버 게임 더블유씨지입니다. 앞서 소개한 씨피엘이나 아이이엠과는 달리 우리에게 익숙한 국제 e스포츠 대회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주최하고 삼성이 후원한 대회입니다. 더블유씨지의 특징은 참여하는 게이머들이 팀이나 기업 소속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대표로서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e스포츠의 올림픽에 가장 가까웠던 국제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지에서 한 나라를 대표해서 많은 실력파 게이머들이 찾아왔고 더블유씨지에서 우승을 한다는 것은 웬만한 다른 대회를 우승하는 것보다 더 큰 위상을 뽐내는 것이었죠. 특히나 스타와는 달리 워크래프트는 대회 수가 적었기 때문에 그 위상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워크래프트의 전설이라 불리는 장재호 선수는 자신이 더블유씨지에서 우승을 못한 것이 천추의 한이라고 했고, 이천십 년 우리나라 김성식 선수가 워크에서 금메달을 땄을 때 오성균 해설이 우는 장면은 아직도 회자가 될 만큼 유명한데요.
없습니다.
자, 레이더, 레이더 다 같이 끊겨요.
스크롤
펠릭스가
최재 김성식 태극기를 가르치는 김성식.
제가 게임캐스터 하면서
김성식이 가져갔어요.
더블유씨지 금메달 한 번만 따는 거 보고 싶다고 너무나 오랫동안 생각을 했습니다.
김성식이 가져갔어요.
근데 드디어 드디어 대한민국의 워크래프트 쓰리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안 울겠다고 다짐했는데
제 소원을 들어줘서 너무나 고맙고요. 드디어 저희 품에 워크래프트 쓰리 금메달을 안겨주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김성식입니다.
그 어떤 대회보다 권위 있고 잘나가던 더블유씨지는 안타깝게도 이천십삼 년을 마지막으로 삼성이 후원을 중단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 위는 드림핵입니다. 사실 드림핵은 e스포츠 대회가 아니라 디지털 박람회인데요. 기네스에 오를 만큼 세계 최대 규모의 행사입니다. 이 행사에서 따로 개최된 대회가 유명해지면서 오늘날엔 대회명으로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이엠을 인텔이 후원하는 것과는 달리 드림핵은 에이엠디에서 후원을 하는데요. 특이한 점은 우리나라보다 해외 선수들이 강세인 것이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십 년대부터 치러진 대회인 만큼 다른 여타 대회보다는 그 역사가 매우 깊은데요. 오늘날엔 상금 규모도 커지면서 권위 있는 대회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게임 종목 역시 스타와 카스를 포함하여 리그 오브 레전드, 콜 오브 듀티, 피파 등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고 다양하게 개최되고 있습니다. 사 위는 스타크래프트 투 월드 챔피언십 시리즈 더블유씨에스입니다. 블리자드에서 직접 개최하는 이 대회는 스타크래프트 대회의 최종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 소개한 지에스엘은 더블유씨에스와 비교했을 땐 하위 tier의 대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더블유씨에스는 스타판 천하제일 무술대회 같은 것이죠. 유럽, 북미, 중국, 라틴 아메리카 등 세계 각지에서 예선전이 치러진 다음에 글로벌 파이널 명단이 꾸려지게 되지만 최종 진출한 선수들 대부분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우리들만의 리그가 아니냐는 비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만큼이나 스타라는 게임이 한국인들이 유독 잘하기 때문인데요. 우리 피 속에는 스타와 관련한 무언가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게 만듭니다. 상금 역시 다른 대회 못지않게 큰 규모로 유명한데요. 평균 우승 상금이 이억 이상입니다. 앞으로도 한동안은 이 상금들 대부분이 한국 선수들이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삼 위는 메이저리그 게이밍 엠엘지입니다. 엠엘지는 북미 쪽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큰 규모의 대회인데요. 초창기엔 큰 인기를 자랑했던 헤일로 시리즈를 중심으로 대회가 열렸고, 이후로 다른 종목들이 추가되면서 하나의 종합적인 e스포츠 대회가 되었습니다. 사실 스타크래프트가 게임 종목으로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에선 아는 사람이 거의 드물었던 대회인데요. 이후 워크래프트가 추가되고 스타와 롤이 합류하면서 한국에서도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한국 프로게이머들이 대거 합류해 북미와 유럽 선수가 우승하던 게임 대회를 휩쓸어가자 많은 북미 팬들이 당황했다는 얘기가 전해지는데요. 엠엘지는 챔피언십과 월드 파이널을 제외하곤 상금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경기 수가 많기 때문에 프로게이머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최대한 많은 기회를 준다는 점에서 그 취지가 다른 대회들과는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위는 게임에 조금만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 알고 있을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이른바 롤드컵입니다. 롤드컵은 라이엇 게임즈가 직접 주최해서 세계 일 위를 가려내는 대회인데요. 국내에는 롤드컵이라는 명칭이 보편화되어 있어서 국가대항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롤드컵은 국가대표가 아닌 챔피언스 리그에 가까운 클럽 대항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롤드컵은 여타 다른 대회와 마찬가지로 세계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지난 삼 년간 한국팀이 최종 우승을 하고 엠브이피 역시 한국 선수들이 뽑혔습니다. 사실 이천십오 년 롤드컵은 많은 사람들이 중국팀의 선전을 예상했지만 결과는 에스케이티 티원이 우승하면서 한국팀의 저력을 여실히 보여줬는데요. 팬들은 이를 두고 롤드컵은 열 명의 프로게이머들이 사십여 분 동안 키보드를 두드리다가 결국에는 한국이 우승하는 대회라고 <laughs> 말하기도 했습니다. 롤드컵은 상금 규모도 단일 대회로 치곤 엄청난 액수를 자랑하는데요. 이천십오 년의 경우에는 상금 금액만 무려 이십오억에 해당합니다. 앞으로도 도타와 비교하여 그 규모가 더욱 커질 것이라 예상이 되네요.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도타투 인터내셔널입니다. 앞글자를 따 티아이라고도 부르는 이 대회는 도타투에서 가장 큰 규모와 권위를 가지는 국제대회인데요. 상금 규모만으로도 화제가 된 대회입니다. 개최한 지 오 년 만에 누적 상금액 사백이십억을 넘으며 이 위인 롤드컵이랑도 넘사벽일 정도인데요. 이천십오 년에 열린 인터내셔널만 따지더라도 단일 규모로 상금이 이백십오억이 넘습니다. 이 금액은 역대 롤드컵의 상금을 다 합친 금액보다도 두 배가 넘는 규모이고 다른 스포츠 대회 상금과 비교해봐도 높은 액수인데요. 단적인 예로 미국 프로골프 투어에서 상금 규모가 가장 큰 피지에이 챔피언십이 백이십오억 정도가 됩니다. 도타가 이렇게 상금이 높은 이유는 바로 크라우드 펀딩 때문인데요. 도타에서 기록서라는 아이템을 판매하고 이 수익금의 일부를 대회 상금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기록서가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혜택이 더욱 늘어나는 시스템이라 많은 도타 유저들이 대회 기간 동안 아이템을 구매하게 되는데요. 매해마다 늘어나는 상금으로 인해 내년에는 상금이 얼마가 될지 기대가 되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가장 큰 게임 대회 일 위는 바로 도타투 인터내셔널이었습니다. 조사에 의하면 이천십오 년 전세계 e스포츠 시장 크기를 약 팔천칠백오십억 원으로 추정하는데요. 이 수치는 앞으로 이천십팔 년까지 일조 사천억을 넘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빠르게 성장하는 e스포츠는 이젠 더 이상 언더의 문화가 아닌 대세로서 자리매김하여 우리들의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에 열정을 쏟아붓고 관심 가져준 사람들이 없었더라면 오늘날 이렇게 e스포츠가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e스포츠엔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과 응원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저한테 그 말씀한 분은 언젠가는 게임이 스포츠가 될 수 있다. 게임으로 전 세계 젊은이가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정신 나간 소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정신 나간 소리를 믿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미치게 했고 그 정신 나간 소리가 그 꿈이 현실이 되는데 그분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데 저도 도움을 주고 저도 도움을 받고 지금 그 말들이 모두 현실이 됐습니다. 이만 오천 명을 모은 이천이 년 올림픽공원, 십만 명을 모은 이천사 년 광안리, 그 꿈을 다시 현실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저는 그때만큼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때 정신 나갔던 그 사람들의 말을 저는 믿고 저는 아직도 미쳐 있습니다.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